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춘교수입니다. 여러분, 오늘 태풍 때문에 하루 종일 비가 오겠죠? 사고 나지 않게 출근 잘 하시고 또 태풍 카눈 조심하시길 좀 바랍니다. 태풍도 좀 조심하시면서 주식도 조심조심 해보자고요. 최근 시장은요, 조금씩은 달라지는 듯한 시장 분위기에 이 투자자들은 불안한 마음을 좀 드러내고 있는데요. 과도한 욕심을 내는 것보다는 조금 내려두는 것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아예 투자에서 발을 빼는 것은 뭐 지금 상황에선 적합하진 않은 전략이라 좀 보고 있고요. 이러한 조정 같은 경우에는요, 오히려 투자자들한테는 하나의 뭐가 될 수 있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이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 특별히 테라사이언스 종목이죠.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최근에 테라는 여러분 어때요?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서 이렇게 좀 많은 또 확장과 수렴을 좀 반복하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자, 그러다가 오늘 보니까 그래도 전일 대비 한 사 퍼센트 상승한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동안 여러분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신한에서 리튬 추출 설비 가동 시작 소식과 함께 강세를 보인 바도 있고요. 특히나 테라사이언스가 이달 중으로 이 신한 압해도에서 리튬 생산을 시작한다고 밝히면서 여기에 또 리튬값 폭등까지도 테라한테 굉장히 큰 호재였죠. 그런데 여기서 짚고 넘어갈 게 뭐냐면 여러분, 테라 주가는요, 지금 염지하수에, 그쵸? 리튬이 있냐 아니면 없냐, 생산이 되냐 안 되냐, 이 사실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신한 해수의 리튬 함유량은 여러분 이미 십 년 전에도 확인된 바가 있습니다. 문제는 뭐다? 이번 주부터 테라 주가의 난제가 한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 뭐냐? 첫 번째는 바로 신한 압해도의 생산공장 허가, 그리고 건설 문제. 더 큰 건 실제 생산량에 대한 사업성 난제에 대한 부분도 해결해야 될 부분이고요. 또 두 번째는 뭐예요? 한국의 지질자원연구원과 기술 자문 계약한 이 주식회사 이 케이브이엘, 이 케이브이엘은요, 주식회사 신한리튬의 주요 주주이며 또 신한리튬은 이 케이브이엘의 모든 사업 권리를 인수하는 사업자라는 점. 자, 세 번째도 뭐예요? 팔월 십일부터 얼마 남지 않았죠? 전환 가능한 교환사채 육백십육만 주, 전환가로 볼 때 이천사백 원이거든요. 거기에 대한 향배. 이건 수급상 어쩔 수 없이 겪어야 할 난제일 수 있는데요. 지금 주가의 전환이 되게 되면 주가 하락 시에는 대주주, 주식 대부업체 담보 물량, 반대 매매에서는 우려로 전환도 어려울 수 있다는 점. 마지막 네 번째는 뭐예요? 팔월 이십사일 날 두 번 정도 연기되었던 제삼자 유상증자 있죠. 배정. 유증가가 천구백육십오 원, 이백억 납입이 완료되는가에 대한 여부, 유증대금 이백억이 납입된다면요, 회사 내외의 신뢰를 회복했다는 뜻이죠. 또 연기하거나 실패를 하게 된다면 위험해지는 것을 보면 됩니다. 그래서 보호예수도 설정되어서 한번 투입을 하게 되면 일 년간 못 빼는 자금이기 때문에 진짜로 투자 목적이 자금인지 아닌지 그 여부가 나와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난제와 고비를 어떻게 넘기느냐에 따라서 향후 테라 주가의 향배를 좌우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회사의 지속적인 해결 요구도 굉장히 필요한 시점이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일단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정도 있긴 하지만 이 세력들에 의해서 절대로 흔들어도 여기 자리로부터 털리지는 마세요. 왜냐? 세력들은 이미 매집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결과는 아무도 모를 뿐이니까 그 결과 여부에 따라서 주가는 더욱 크게 올라갈 텐데, 단지 지금 주가 올리는 세력들도 여러분 어때요? 매일매일 상한가 없는 상승을 이렇게 만들면서 올릴 거란 말이죠. 특히 테라사이언스도 회사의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 패턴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려나갈 겁니다. 여기서 하나 핵심이 뭐예요, 여러분? 일단은 종가까지 일단 보유가 핵심입니다. 보유하는 게. 왜냐? 장 끝나고 여러분 새로운 또 빅호재 터질 시에는요, 정말 세력들의 큰 돈 앞에서 우리 주주님들 매물을 잡을 수도 없을 수도 있어요. 한마디로 점상 뉴스가 터지면 보유하시는 분들만 뭐 두 번이고 세 번이고 할 것 없이 점상으로 올라왔을 때 그걸 먹고 나올 수 있는 거죠. 이제 팔월 벌써 초반 흘러가고 있는데 여러분, 이 시점에서 전 흐름상 일단은요, 저 얼마예요? 사천칠백삼십오 원인데 올라간다면 최소 팔천 원에서 저는 일만 원 예상합니다. 주포들의 패턴 같은 경우 지금 이십일선 기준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내리고 올리는 그런 리듬을 지금 갖고 움직이고 있거든요. 지금 테라사이언스 시총 얼마예요, 여러분? 사천억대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은 기회를 잡는 시기이지 기회를 놓치는 시기가 결코 아니다라는 거. 왜요? 위기가 그건 뭐예요? 결국 기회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기회는요, 다시 잡는 자한테 오는 겁니다. 조급해하지 마시면 좋겠고요. 버티면 또 기회는 오니까. 그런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 가운데 당장에 뭐 올라가고 내리고 여기 너무 신경 쓰지는 마세요. 다시 한 추세는 올라가는 흐름으로 올라갈 거니까요. 그럼 지금 이 자리에서 과연 내가 매도하는 게 맞을까요? 그냥 한번 가져가 볼까요? 추가적으로 한번 매수는 어때요? 이런 고민 많으실 텐데 여러분들, 내가 여지껏 이 종목 관련해서 그냥 테라사이언스를 홀딩하고 있었어 라고 하신다면, 자, 여러분 앞으로 이 종목 관련해서 정확하게 매수가라든지 여러분 매도가 있죠? 네, 그 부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정보를 통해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건 없었고요. 대신 저한테는 좋아요와 구독만 꾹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을 좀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테라사이언스 종목 관련해서 미리 이 정보를 좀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소폭 상승한 자리 오 퍼센트 이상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호재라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리고, 특히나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난 정말 정보가 좀 약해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무료로 드릴 겁니다. 특히 난 혼자서 그냥 나름대로의 기사 보고 뉴스 보고 판단했던 부분 있었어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그냥 차트 보고서 지표를 보고서 판단했었지, 예측에 의해서 그런 분들, 이젠 아니죠. 이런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하십니다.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정보 공개할 테니까요. 자, 혹시라도 아는 정보분이 약해 하시는 분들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테라 사이언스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테라라고 남기시면 돼요. 테라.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거고요. 특히 여러분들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조금 더 빠른 뭐예요? 피드백을 받아볼 수도 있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무료로 드릴 때 앞에 보이는 번호로 테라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또 마침 제 영상 많이 들어오신 것 같아서요. 특히 팔월달 특별한 선물, 바로 여름, 여름에 이제 서머 랠리가 될 수 있는 선물 미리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팔월달, 아, 이제 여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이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뭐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네 개입니다. 여기에 이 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엠에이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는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팔월달 특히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요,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이의 이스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삼월 초반에 이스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칠천팔백육십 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삼만 천팔백 원까지도 칠월 초반에 찍었죠. 자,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제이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이월 일일 초반에 어, 뭐 했어요? 십이만 팔천사백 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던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백오십삼만 구천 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쵸? 칠월 이십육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네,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오천 퍼센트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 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야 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쵸? 인수합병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뭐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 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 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하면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차 전지, 로봇, 에이아이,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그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테라 사이언스로 돌아와서요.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테라 사이언스 다시 한번 사 거래일 만에 급등하고 있죠. 재돌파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며칠 전 나갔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재진입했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어제 악재 소멸로 재진입을 했다고 하시면서 이 한지연 악재는 해소 안 되었지만 회사가 호재를 먼저 낸 것으로 보면 한지연 것은 원만히 해결되거나 또 테라가 타이밍을 적절히 잘 이용할 거라 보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기사 안 하고 하고는 여러분 결국 그 키를 누가 가지고 있어요? 테라가 이 시기적으로 볼 때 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호재를 내고는 절대 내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도 시장에서 이슈가 좀 무뎌질 때 다시 한번 형식적으로 낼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오늘 종가 저는 여러분 충분히 뭐 오천 원도 돌파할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지금 많은 주주님들이 최근 어디에 몰려 있어요? 이차 전지나 초전도체에 많은 수급이 이동 중에 있다 보니까 그렇지만 다시 한번 테라가 여러분 이차 전지 핵심으로 리튬과 관련해서 부각된다면 다시 한번 크게 급부상하리라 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왜냐? 무엇보다 배터리의 핵심이죠. 리튬 국내 양산 추진. 특히나 앞으로 전기차 리튬이온 배터리 공급량이 최소 몇 배요? 사 점 삼 배 증가할 전망이고, 여기에 이공삼공 전기차용 배터리 시장에서 이 리튬이온 배터리가 차지하는 비율이 여러분 무려 구십오 퍼센트라는 거죠. 절대적이죠. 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런 이슈가 추가적으로 남아있다면 뭐 공장 완공이라든지 리튬 생산 성공이라든지 또 대규모적으로 상업적 생산, 중국 등의 각국 리튬 수출 규제, 또 리튬 가격 급등, 여기에 대기업들 앞다퉈서 리튬 개발 산업 진입까지도. 여러분 그때쯤 가면요, 내가 정말로 사고 싶어도 못 살 수 있는 주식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여러분이 만 원까지 올라가기 전까지는요 어때요? 버티셔야 된다는 거죠. 왜요? 그 이후로 쭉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면 이만 원 이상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사실 투기가 아닌 투자의 목적이 있는 거잖아요. 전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역시 여러분 이제는 시장이 다시 한번 테라 사이언스를 지켜볼 때가 오고 있습니다. 전 그래서 여러분 구월 안으로, 구월입니다. 앞으로 오만 원 온다면 여러분 믿을까요? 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올해 안에 충 올해 아닙니다. 올해 십만 갈 거라고 저는 물량 확보에만 최선을 다하신다면, 그렇죠? 앞으로 어떤 결과 여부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지만, 뭐 최근에 여러분 이런 이슈 있었잖아요. 리튬 전문가 이 서울대 박사 이 반봉찬, 그리고 엠아이티 박사 이재호의 조합, 보기 힘든 조합이었잖아요, 여러분.
결국 하나씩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런 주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요. 앞으로 이 종목 가운데 주가를 띄울 만한 호재가 있느냐 없느냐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가를 띄울 만한 호재가 강력하게 여러분 어때요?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또 흔들리지 마시고 불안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시죠? 테라 사이언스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테라라고 남기시는 분들 빠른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왜요? 앞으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주가 다시 한번 올릴 텐데 이때 그냥 예고하고 올리진 않아요. 여러분 심리선을 딱 보고 어느 타이밍에 올릴지를 보면서 흔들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어떻게 할지에 대한 방법, 대응이겠죠? 또 추가적인 예상, 시나리오, 특히나 앞으로 나올 호재나 악재 제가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렇죠? 앞에 보이는 번호로 테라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저한테 따로 질문 주세요. 이런 편한 시간대에 질문 주시면 제가 문자가 들어오는 또 순서가 있거든요. 대로 좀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리고 소통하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로 고생하셨어요. 늘 쉽지 않은 장이긴 하지만 늘 기회는 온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면서 특히 오늘 중심으로 다시 한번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테라 사이언스 통해서 수익 또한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